노년에 하는 행동 중 다른 사람들이 알아차리지만 절대 말하지 않는 것들이 있을까 생각해 본 적 있나요? 나이가 들면서 어떤 습관과 행동이 우리를 무심하거나 접근하기 어렵거나 매력적이지 않게 보이게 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문제는 대부분 사람들이 너무 예의 바르게 굴어서 그런 점들을 말하지 않기 때문에 당신이 알지 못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은 그런 점들을 인식하게 되면 쉽게 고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당신이 어떤 나이에도 자신감 있고 품이 있으며 의식적으로 보이게 하여 강한 존재감을 유지하도록 도와줍니다. 이 영상에서는 노인들에게 자주 보이지만 거의 말하지 않는 6가지 행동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이 작은 습관들은 다른 사람들이 당신을 어떻게 보고 어떻게 상호작용하며 당신 자신이 어떻게 느끼는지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모든 것을 누구나 할 수 있는 간단한 변화로 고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당신은 강한 존재감을 유지하고 사회적으로 활발하며 나이에 상관없이 더 나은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끝까지 함께하세요. 이 신호들을 알게 되면 더 이상 예전처럼 노화를 바라보지 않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다른 사람들이 당신을 어떻게 인식하는지 볼 뿐만 아니라 나이가 들어도 우아하고 존경받는 방법을 배울 것입니다. 이제 시작해서 이 중요한 점들을 함께 발견해 봅시다. 첫 번째 항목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개인위생과 자기관리를 소홀히 하는 것은 주변 사람들이 자주 눈치채지만 잘 말하지 않는 일 중 하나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손톱 다듬기, 머리 관리, 깨끗하고 신선한 옷 착용 같은 작은 것들을 놓치기 쉽습니다. 이런 작은 것들이 쌓여 외모에 영향을 미칩니다. 외모는 더 나이 들어 보이고 피곤하며 사람들과의 소통이 어려워 보이게 됩니다. 이는 주변 사람들이 눈치채지만 종종 언급하지 않습니다. 82세의 월터를 떠올려 봅시다. 그는 항상 깔끔하고 자기관리를 잘했지만 나이가 들면서 눈썹 다듬기와 머리관리에 소홀해졌습니다. 그는 매일 같은 낡은 셔츠를 자주 입기 시작했습니다. 가족과 이웃들은 이를 알아차렸지만 직접 말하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거울을 보고 변화를 깨달은 월터는 머리를 자르고 면도하며 옷장을 새롭게 하기로 결심했고, 이는 즉시 그의 기분을 좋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기분이 좋아지고 어깨를 펴며 주변 사람들이 그에게 더 긍정적이고 친근하게 반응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자기관리를 소홀히 하는 것은 외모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그 사람의 에너지와 자신감을 어떻게 인식하는지와도 관련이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잘 관리된 사람은 자신을 잊는 사람보다 더 몰입하고 활기차게 행동합니다. 지저분한 머리카락, 너무 긴 손톱, 피부관리 소홀은 사람을 시각적으로 덜 활기차고 매력적으로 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사람은 더 내성적이 되고 더 늙어 보일 수 있습니다. 간단한 보습크림과 립밤 사용은 피부 건조를 방지하고 신선한 외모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수염이나 코수염이 있다면 깔끔하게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거울 앞에서 많은 시간을 들이지 않고도 즉시 단정하고 잘 관리된 외모를 제공합니다. 자기 관리에 조금 더 신경 쓰면 더 건강해 보이고 자신감을 느끼며 어떤 상황에서도 주변 사람들에게 더 좋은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너무 큰 소리로 말하거나 대화 중 끼어드는 것은 노인들 사이에서 흔하지만 자주 묵인되는 문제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의사소통 스타일과 소리 인식이 변합니다. 많은 노인들이 자신이 인식하는 것보다 더 크게 말하기 시작하고 때로는 대화를 지배하거나 상대방 말을 끊기도 합니다. 이는 점진적인 청력 손실과 관련이 있습니다. 문제는 주변 사람들이 이를 직접적으로 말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그들은 참지만 의사소통 방식과 목소리 크기의 변화를 반드시 알아차립니다. 77세의 조지라는 남성을 떠올려 봅시다. 그는 친구들과 가족과의 대화를 좋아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크게 말하게 되었습니다. 가끔 그는 상대방 말을 중간에 끊었지만 자신은 전혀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그의 가족과 친구들은 이를 알았지만 아무도 그를 당황하게 하거나 말하지 않으려 했습니다. 어느 날 저녁 식사 중에 조지는 사람들이 자신에게서 살짝 멀어지는 것을 보고 자신의 행동에 대해 생각하게 되었다. 처음 말을 시작할 때 그는 자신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크게 말하고 있다는 것을 갑자기 깨달았다. 이 인식은 그의 행동 변화를 위한 중요한 단계가 되었다. 청력 검사를 받고 의식적으로 목소리를 낮추려 노력한 후 대화가 더 부드러워지고 주변 사람들이 그와 함께 있을 때 더 편안하고 안정감을 느꼈다. 청력 손실은 점진적으로 발생하며 많은 사람들이 이것이 자신의 말투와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 방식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깨닫지 못한다. 사람이 다른 사람의 말을 가로막거나 너무 크게 말하면 권위적이거나 거만하게 보일 수 있어 정상적인 대화를 방해한다. 대화는 말할 권리를 두고 싸우는 것이 아니라 모든 참여자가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기 위한 평등한 교환이어야 한다. 주변 사람들의 반응에 주의를 기울여라. 사람들이 멀어지거나 목소리를 낮추거나 말을 끼어들지 못한다면 목소리 크기와 말투를 바꿀 때일 수 있다. 청력에 문제가 의심된다면 간단한 청력 검사가 자신의 말투를 더 잘 조절하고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된다. 다른 사람들의 말을 멈추고 경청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 중요하며 이는 대화를 더 자연스럽고 즐겁게 만든다. 차분하고 자연스러운 톤으로 말하며 양방향 대화의 공간을 남기는 것은 모두에게 따뜻하고 편안한 소통을 돕는다. 의식과 자신감을 가지고 대화할 때 사람들은 당신과 더 많이 이야기하고 싶어하며 사회적 유대가 강화됩니다. 아직 이 영상을 보고 있고 조언이 유용하다고 생각한다면 여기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도록 숫자 2로 댓글을 남겨주세요. 아직 구독하지 않았다면 지금 바로 구독하고 알림벨을 눌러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마세요. 당신의 지원은 우리가 유용한 콘텐츠를 만들어 당신에게 영감을 주고 정보를 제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제 계속하겠습니다. 숫자 3. 낡거나 맞지 않은 옷을 입는 것. 나이가 들면서 쉽게 간과할 수 있는 것 중 하나가 옷입니다.
많은 노인들이 수십 년 동안 같은 옷을 입는데 때로는 편해서, 때로는 패션이 우선순위가 아니어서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잘못된 옷이 신호를 보낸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눈치채지 못해도 바래고 늘어난 옷은 사람을 시각적으로 더 나이 들어 보이게 합니다. 그런 옷은 사람이 깔끔해 보이지 않게 만드는데 내부적으로는 기분이 좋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 항상 스타일에 자부심을 가졌던 80세 남성 하랄드를 생각해보세요. 시간이 지나면서 그는 입는 것에 신경 쓰지 않고 형태를 잃은 낡고 헐렁한 옷에 의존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가족과 친구들은 그것을 알아차렸지만 아무도 한마디 하지 않았다가 어느 날 그가 잘 맞는 옷을 입었을 때였다. 그는 단추가 달린 셔츠와 새 바지를 입었다. 그에게 무언가 변화가 생겼다. 사람들은 그에게 칭찬을 하기 시작했고 그는 더 우아하고 자신감 있게 느꼈다. 그는 옷장을 전부 바꿀 필요는 없었지만 작은 변화들이 큰 차이를 만들었다. 옷은 주변 사람들의 인식을 바꾸어 사람에 대한 인상을 바꾼다. 연구에 따르면 잘 맞는 옷은 자신감과 에너지와 연관되어 있다. 늘어지고 낡은 옷은 단정하지 못하고 무관심한 인상을 준다. 이는 유행을 맹목적으로 따르라는 뜻이 아니다. 깨끗하고 깔끔하며 신중한 외모는 생기 있고 품위 있게 보이게 하며 존경을 불러일으킨다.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작은 것부터 시작하라. 잘 맞는 몇 벌, 단추가 달린 깔끔한 셔츠, 몸에 맞는 바지나 스타일리시한 재킷이 너의 이미지를 새롭게 할 것이다. 피부색을 돋보이게 하는 색상과 편안하고 형태를 유지하는 원단에 주목하라. 이것이 더 나아 보이고 편안함을 느끼게 도와줄 것이다. 간단한 신발이나 액세서리 교체, 예를 들어 스타일리시한 시계나 좋은 벨트도 이미지를 더 정돈되고 신중하게 만든다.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면 스타일리시한 친구나 매장 컨설턴트에게 조언을 구하라. 그들은 너에게 딱 맞는 옷을 골라줄 것이다. 가장 중요한 것은 다른 사람이 되려 하지 말고 잘 맞고 신선해 보이며 자신감과 편안함을 느끼게 하는 옷을 선택하는 것이다. 당신만 더 나아 보이는 것이 아니라 올바른 옷 선택 덕분에 매일 더 자신감 있고 편안함을 느낄 것입니다. 더 나은 기분을 느끼는 것은 중요하며 주변 사람들도 반드시 알아차릴 것입니다. 네 번째, 끊임없는 불평이나 과도한 비판은 사람들을 멀어지게 하는 가장 빠른 방법 중 하나입니다. 우리는 종종 자신이 계속 불평하거나 비판하고 있다는 것을 인식하지 못합니다. 주변에서 잘못된 모든 것을 언급하는 습관에 빠지기 쉽습니다. 그것은 현대기술, 질병, 청소년 행동 또는 예전이 더 좋고 단순했다는 생각일 수 있습니다. 문제는 말이 악의가 없더라도 그런 대화가 문자 그대로 에너지를 빼앗고 사람들을 당신과의 소통에서 멀어지게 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75세의 로저는 항상 자신의 의견을 표현하는 것을 좋아했으며 처음에는 과거와 청소년에 대한 무해한 언급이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그의 가족과 친구들은 점점 그와의 대화를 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그를 사랑했지만 끊임없는 불평 때문에 긴 대화를 피했습니다.
어느 날 손자가 물었습니다. 할아버지, 지금 뭐가 좋아요? 이 질문은 로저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로저는 인생에서 좋은 점을 보지 못하고 너무 자주 부정적인 것에 집중해 가족과 멀어졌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사실 부정적인 에너지는 전염성이 있습니다. 끊임없는 불만은 주변 사람들의 기분을 바꾸고 대화를 무겁게 만듭니다. 사람들은 직관적으로 더 긍정적이고 영감을 주는 대화 상대에게 끌리며 끊임없이 불평하거나 비판하는 사람은 피한다. 사람들은 긍정을 발산하는 사람에게 끌린다. 이것은 모든 것이 완벽한 척하는 것이 아니라 불평과 좋은 순간 사이의 균형을 찾는 것이다. 이러한 접근법은 대화를 가볍고 즐겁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된다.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마음 챙김을 연습하고 얼마나 자주 불평하거나 비판하는지 관찰해보자. 불평을 발견하면 초점을 바꿔보자. 예전이 더 좋았다 대신에 내 시절은 달랐지만 지금은 어떻게 변했는지 궁금하다고 말해보자. 단점을 찾기보다는 어떤 상황에서든 흥미롭거나 재미있는 점을 찾으려고 노력하자. 이것은 관심과 좋은 기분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 사람들은 자신을 기분 좋게 하고 영감을 주는 사람과 함께 있기를 좋아한다. 핵심은 걱정과 감사 사이의 균형이다. 이것을 배우면 사람들이 더 기꺼이 너와 대화하고 너의 교제를 찾게 될 것이다. 왜냐하면 그것이 에너지를 주고 기분을 좋게 하기 때문이다. 아직 이 영상을 보고 있고 생각이 도움이 된다면 내가 여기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도록 댓글에 숫자 4를 써줘. 아직 구독하지 않았다면 꼭 구독하고 알림벨을 눌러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말길 강력히 추천한다. 너의 지원이 중요하다. 지원은 우리가 양질의 콘텐츠를 계속 만들어 너를 정보로 채우고 영감을 주는 데 도움이 된다. 이제 자세와 몸짓 언어와 관련된 다섯 번째 항목으로 넘어가자. 자세와 몸짓 언어를 무시하는 것은 노화의 미묘하지만 눈에 띄는 징후 중 하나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구부정한 습관과 닫힌 자세를 취하기 쉽습니다. 사람들은 당신의 말뿐만 아니라 몸짓 언어도 인식합니다. 자세는 주변 사람들이 당신을 어떻게 보는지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구부정한 등, 느린 움직임, 시선을 피하는 행동은 당신을 약하고 자신감 없는 사람처럼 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83세 엘라나르는 항상 활동적이었지만 주변 사람들이 그녀를 약한 사람으로 대하기 시작한 것을 느꼈습니다. 낯선 사람들은 그녀를 실제보다 약하다고 생각했고 가족도 그녀를 약한 노인으로 대했습니다. 이는 그녀의 진짜 상태와 맞지 않았습니다. 모든 것은 엘라나르가 의식적으로 자세를 신경 쓰고 똑바로 서고 자신감 있게 걷고 사람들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기 시작하면서 바뀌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녀를 돌봐야 할 대상이 아닌 동등한 존재로 인식하기 시작했습니다. 자세는 당신에 대한 인식에 정말로 영향을 미칩니다. 연구에 따르면 올바른 자세는 사람에 대한 인상을 개선하고 자신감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똑바른 등과 열린 몸짓 언어를 가진 사람들은 더 자신감 있고 활기차며 젊어 보입니다.
팔짱을 끼는 작은 행동도 대화에서 매력에 영향을 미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앉거나 서 있거나 걸을 때 자세에 주의를 기울이세요. 간단한 기술로 긴장 없이 척추를 곧게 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걸을 때는 발을 완전히 바닥에서 떼고 끌지 않도록 하세요. 나이가 들면서 자주 나타나는 습관입니다. 이것이 당신의 걸음걸이와 전체적인 인상을 개선할 것입니다. 대화 중에 제스처와 태도는 인식에 영향을 미칩니다. 사람들은 당신을 생기 있고 자신감 있게 보거나 멀리하고 당황한 모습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작은 조정들이 말없이도 깔끔하고 활기차며 친근하게 보이도록 도와줍니다. 이것은 주변 사람들의 당신에 대한 인상을 바꿀 것입니다. 입냄새나 체취에 관한 주제는 가장 불편한 것 중 하나지만 사람들이 가장 먼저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이 문제에 대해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후각이 약해져 자신의 냄새 변화를 알아차리지 못할 수 있습니다. 냄새는 약물, 식습관, 탈수에 영향을 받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당신에게 불쾌한 냄새에 대해 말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들은 단지 대화를 피할 것이며 이는 관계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위생에 신경 쓰고 구강과 몸 상태를 정기적으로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간단한 행동들이 자신감과 편안함을 유지하게 도와주며 외모와 기분도 개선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불쾌한 냄새가 나는 사람과 거리를 두거나 대화를 빨리 끝내려고 합니다. 78세의 프랭크라는 남성의 예를 살펴봅시다. 프랭크는 항상 오래된 친구들과 만나는 것을 좋아했지만 사람들이 예전처럼 그의 곁에 머무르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그 이유에 대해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하루 동안 더 많은 물을 마시기 시작했고 점차 문제의 본질을 이해하게 되었다. 작은 변화들이 소통 상황을 근본적으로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었다. 규칙적인 수분 공급, 무설탕 껌 씹기, 그리고 더 효과적인 데오도란트로 교체하는 것이 프랭크에 대한 주변 사람들의 인식을 완전히 바꾸었다. 사람들은 다시 그에게 다가가기 시작했고 대화는 더 따뜻해졌으며 프랭크는 친구들과의 소통에서 자신감을 되찾았다. 입마름은 특히 나이가 들면서 입냄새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이다. 타액 부족은 박테리아 축적을 가속화한다. 몸에서도 비슷한 상황이 발생한다. 소화, 식단, 신진대사의 변화가 체취에 영향을 미치며 옷도 역할을 한다. 예를 들어 같은 옷을 며칠 연속 입는 것은 불쾌한 냄새를 유발하고 전반적인 인상을 나쁘게 할 수 있다. 불쾌한 냄새를 피하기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우선 입마름을 예방하기 위해 하루 동안 충분한 물을 마시는 것이다. 무설탕 껌이나 민트사탕은 타액 생성을 자극하고 알코올이 없는 구강청결제는 입냄새를 신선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준다.
이 간단한 조치들은 입냄새를 신선하게 유지하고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 품질을 향상시켜 자신감과 편안함을 되찾게 한다. 통기성 좋은 옷을 입고 정기적으로 샤워하라. 데오도란트를 번갈아 사용하여 내성 및 지속적인 냄새 발생을 방지하는 것이 위생에 중요하다. 자주 옷, 침구, 모자와 목도리를 세탁하세요. 작은 디테일이 전체적인 인상과 청결에 생각보다 훨씬 큰 영향을 미칩니다. 좋은 위생은 단순히 깨끗함의 느낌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당신의 존재를 어떻게 인식하는지와도 관련이 있습니다. 이 습관들은 주변 사람들과의 사회적 상호작용에 영향을 줍니다. 작은 습관들이 사람들이 당신이 방에 들어올 때 가까이 다가오고 싶게 만들며 멀어지게 하지 않습니다. 세부 사항에 대한 관심이 당신에 대한 인식을 바꿉니다. 이 조언들이 도움이 되었다면 참여를 보여주기 위해 댓글에 숫자 6을 남겨주세요. 구독하고 알림벨을 눌러 새 영상을 놓치지 마세요. 당신의 지원은 영감을 주고 정보를 제공하는 고품질 콘텐츠 제작에 도움이 됩니다. 이는 저자의 성장과 동기부여에 중요합니다. 관심과 참여에 감사드립니다. 이제 요약하겠습니다. 6가지 눈에 띄지 않지만 강력한 습관들이 우리를 어떻게 인식하는지에 영향을 줍니다. 매일 자신을 어떻게 표현하고 소통하는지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매일 하는 모든 행동은 주변 사람들의 의견에 영향을 미칩니다. 좋은 소식은 모든 습관을 고치고 개선하여 더 나아지고 자신감을 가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개인 위생에 대한 관심과 대화 중 행동 수정 같은 일상 속 작은 변화가 자신과 주변 사람들의 인식을 크게 바꿀 수 있습니다. 옷장 업데이트, 부정적인 생각 통제, 자세 개선은 자신감을 높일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존중과 관심도 증가시킵니다. 이 목록에 있는 몇 가지 습관이 이미 당신에게 있을 수도 있으며 그것은 정상입니다. 중요한 것은 실망하지 않고 자신의 가능성에 대한 힘과 자신감을 느끼는 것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변화를 생각하고 있다는 사실은 당신이 강하고 자신감 있게 주변 삶에 참여하고자 하는 열망을 보여줍니다. 나이 드는 것은 영향력과 존재감을 잃는 것이 아닙니다. 이는 자신과 기술을 발전시키며 존경받고 강한 사회적 관계를 유지할 기회입니다. 약간의 노력으로 계속해서 존경을 받고 좋은 관계를 유지하며 매일 더 나은 기분으로 삶과 그 기회를 즐길 수 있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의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댓글을 남기고 새로 알게 된 점과 어떻게 적용할 계획인지 알려주세요. 당신의 생각은 우리에게 중요합니다. 댓글을 읽으며 우리는 영감과 지지를 받습니다. 주저하지 말고 아이디어와 경험을 우리 청춘과 공유해주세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들고 유익했다면 채널 구독과 프로젝트 발전을 위한 지원을 부탁드립니다. 이것은 우리가 당신에게 새로운 성취와 지식을 위한 정보와 영감을 주는 고품질 콘텐츠를 계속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새로운 흥미로운 주제와 유용한 정보로 다시 만나길 기대합니다.